네, 안녕하세요. 잠시 그 음악을 들으면서 화면이 약간 나빠서, 그죠? 화면 상태를 약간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약간 좀 블랙이 그 검은 면이 나왔는데 깨끗하게 다 바꿨습니다. 자, 오늘 뭐 시장 뭐 그럭저럭 하락세로 출발해서 미국 시장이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그죠? 미국 시장이 어제 또 뭐 금리가 어떻고 뭐 결국은 금리 이야기죠. 계속해서 금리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미국의 주가가 결국은 하락세로 보였는데, 우리나라 시장은 그 영향으로 2700선이 무너지는 듯한 그런 간당간당한 모습까지 가긴 했습니다만은, 그죠? 결국은 2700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럭저럭 버티면서 마이너스 0.2%, 네, 보폭의 하락세로 마감되었습니다. 코스닥은 올랐네, 그죠? 코스닥은 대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차트에서 말씀드린, 오늘도 뭐 그 머디투데이 방송을 보신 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코스피와 코스닥과 코스닥 두 중에 차트를 하나 고르라면 당연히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좋아 보인다. 왜? 코스피는 아직까지 구름 밑에서 헤매고 있지만, 그죠? 코스닥은 구름 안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그리고 후행스팬 아직까지 별볼이 없지만 코스닥은 후행스팬도 넘어가 있고 다 좋지 않냐. 다 좋지 않냐. 그러니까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나아 보인다는 정도이죠. 근데 뭐 그거는 굳이 굳이 뭐라 그럴까. 그 55, 100보란 말이 있잖아요. 그죠? 55, 100보. 예, 예를 들어서 그 뭡니까? 그 적군 앞에서 50보 도망간 놈이 50보 앞에서 도망간 놈이 100보 도망간 놈을 보고 웃더라. 그죠? 50보 도망간 놈이나 100보 도망간 놈이나 그놈이 그놈이나 그 군사가 적군 앞에서 돌격하지 않고 도망갔으니까 50보 도망가나 100보 도망가나 그놈이 그놈이다. 그게 이제 55, 100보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뭐 코스피가 좋니 코스닥이 좋니? 코스닥이 좋아요. 그거는 55, 100보 <laughs> 정도의 의미라고 생각되긴 합니다만은 뭐 어쨌든 간에 그래도 막 코스닥이 좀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아직까지 시장은 지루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내내 말씀드립니다만은 뭐 제가는 외국인들이 어떻다, 외국인들이 사니까 주가가 올라가고, 그죠? 외국인들이 파니까 주가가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아요. 누가 사면은 누군가가 파니까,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팔고, 오늘 같은 경우에 외국인이 팔고 기관들이 팔았습니다만은 개인들이 샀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외국인도 팔고 기관들이 팔았으나 개인은 샀잖아. 누군가가 팔면, 그죠? 누군가가 팔면 누군가가 사게 돼 있는 거야. 안 그렇습니까? 누군가가 팔면 누군가가 사게 돼 있는 거니까 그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만은 어떻게 됐든 간에 그래도 우리 시장에서는 그래도 외국인들이 소위 말해서 주포, 그죠? 주포. 어쩌가 어떻게 쓰더라?
이렇게 쓰나요? 주포. 그죠? 주포. 주포의 위력을 하는데 이 외국인들이 여전히 적극적으로 매수세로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선물도 마찬가지고, 그죠? 적극적으로 사지 않은 상황에서 시장이 상승세를 보이기는 어렵죠. 그렇죠. 오늘 달러대 원화 환율 또 5원 올라가지고 1218원입니다. 그렇죠. 1218원. 이러니까 뭐, 또, 달러 인덱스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달러 엔화 환율이 이게 121 이상까지 올라가 있어요. 한 6년 만에 최고치예요. 그죠? 최고치. 아베노믹스 시절에, 옛날에 아베 시절에 아베노믹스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든 간에 엔화를 약세를 만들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도 안 되던 엔화가 우크라이나와 그 러시아와의 전쟁 빵 터지고, 그리고 미국이 달러 금리를 와장창창창 0.5%씩 두 번 올릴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달러 대 엔화 환율이 왕창 약세입니다. 그러니까 달러가 강세, 엔화가 약세. 뭐 이런 것들도 달러 대 원화 환율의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다. 이게 달러 원화가 약세를 보이는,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요. 따라서 이런 것들은 통틀어서 봐서 여전히 환율로 봐서는 우리나라 환율은 주식시장에는 뭡니까? 최소한 호재가 될 가능성은 없다. 그래서 여전히 그런 부담이다. 악재다. 왜? 외국인들이 봐서 우리나라 환율, 원화가 약세가 될 것 같으면, 그죠? 원화가 약세될 것 같으면은 우리나라 원화로 된 자산을 살 수가 없죠. 그죠? 간단한 얘기죠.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필리핀에 투자한다 싶시다. 필리핀에 투자를 고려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 뭘 생각합니까? 필리핀 페소화의 환율이 어떻게 될까? 페소, 이거 어떻게 될까? 앞으로 볼 때 필리핀 페소화 환율이 약세가 될 것 같다. 그러면 필리핀 주식을 사든 뭐를 사든 간에 나중에 필리핀 페소로 바꿨다가 나중에 다시 원화로 바꿀 때 환율이 약세 같으면 손해니까 언뜻 손이 안 나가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외국인 입장에서 볼 때 우리나라 달러 대 원화 환율이 계속적으로 약세를 보일 것 같다면 선뜻 손이 안 나갈 것 같은 거는 분명한 사실이다 보니 이런 것들도 시장에는 뭐 악재로 작용하고 있지 않겠냐 생각이 됩니다. 어제는 시장이 올라가면서 시가총액 상위종목들 웬만하면 다 올라가더니 오늘은 거꾸로 마이너스로 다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지루한 모습이죠. 차트를 보니까 그야말로 우리가 현재 코스피 지수는 그야말로 좁은 범위 안에서 오락가락 오락가락 하고 있죠.
코스피 지수가. 그렇죠. 꼬락꼬락 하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어떻습니까? 후행스팬은 캔들에 걸려가지고 왔다가 어제 제가 살짝 넘었습니다만 이걸 넘었다고 말할 수 있냐? 그죠? 그러니까 일목산인이 활동하던 때 일목균형표가 만들어지던 때의 시대 배경하고 현재 우리의 시대 배경을 가지고 현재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정신을 가지고 일목균형표를 해석하려고 하다 보니까 초 단위로, 그죠? 틱 단위로, 그야말로 칼같이 뭐 딱 맺고 끄는 0.000000001초 막 이런 식으로 이게 단위로 잘라야 됩니다만은 우린 일목균형표가 만들어지던 때의 시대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아니죠. 뭡니까? 조금만 가세요 하면 20리고, <laughs> 그죠? 20리고 한참 걸어야 된다 그러면 하루 종일 걸어야 되고, 그죠? 아, 금방이야 이러면은 뭐 한 2시간 걸어야 되고 막 이런 시대의 시간 개념에서 계다 보니까 칼같이 다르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리기로 그 한 이야기 그거 아닙니까? 뭡니까? 이게 어제 요게 33일째였는데 여기 시작해서, 그죠? 여기까지 2591부터 시작해서 그저께가 33일째 되는 날이었는데 통상 33일이 변화일이 되긴 하지만, 그죠? 변화일이 되긴 하지만 변화의 일이 꼭 그날 33일 될 수 있지만, 그죠? 아니고 34나 35나 약간의 플러스 마이너스 1 내지 2 정도의 오차가 나올 수 있으니까 하루 이틀 정도 기다려보자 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그죠? 그때는 사실은 어제가 있고 오늘 이랬으니까 지금 보니까 어제 이게 더구나 구름에 딱 걸렸고 그래서 혹시 어제가 변화일이 아니었겠느냐, 일이 아니었겠느냐 그런 의심도 들어요. 하루 더 기다려보죠. 그죠? 하루 더 기다려봐서 하루 이틀 정도 기다려보니까 33일째 지나고 34일째 지나고 오늘이 35일째 되는 날까지 더 기다려봐가지고 기다려봐서 내일까지 기다려보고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는 것이 안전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환율이 약세일 때, 물론입니다. 환율이 약세일 때, 예? 환율 약세일 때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1240원일 때, 예? 외국인들이 원화 샀다가 달러 팔고 나중에 환율이 1000원 되면은, 그죠? 1000원 되면은 240원 이익이잖아요. 그죠? 240, 당연히 240원 이익입니다. 그러니까 환율이 약세일 때 돌아가지고 환율이 우리나라 원화가 강세될 때로 된다면 이제 환차손의 수익도 날 수 있죠. 그죠? 이상현 날짜님 말씀하신 그 말이 맞습니다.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 현재는 이런데, 이게 환율이 아닙니다만은 현재는 1210원, 20원 정도인데 앞으로 과연 환율이 1000원까지 간다는 이 그야말로 확실치 않죠. 이게 할지 잘 모르죠. 왜요? 뭐 때문에? 전쟁 때문에, 전쟁.
그죠? 전쟁 때문에, 전쟁 이러면 전쟁이 언제 끝날지, 현재 들리는 우리 신문에 보면은 뭐 러시아군이 뭐 사흘치 보급밖에 없다더라, 우크라이나가 다시 이기고 있다더라 라는 뉴스는 나오는데, 이놈의 뉴스는 어디서 나온 뉴스냐? 그래서 미국에서 나온 뉴스예요. 그죠? 미국이나 우크라이나 발 뉴스가 나오는 거지, 정작 이전 러시아 측에 이쪽의 뉴스는 없다 이거죠. 우리 한쪽 뉴스밖에 모른다고. 한쪽 뉴스밖에 모른다고요. 그러니까 뉴스만 봐가지고는 미국발, 뭐 CNN, 예? 이런 뉴스 또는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나와서 하는 이야기, 물론 현재로 봐서 우리가 아는 뉴스는 요것밖에 없으니까, 또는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현재 러시아가 잘 못하겠는 건 분명한 것 같아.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덩치를 본다면 러시아의 인구하고 우크라이나 인구를 보더라도, 땅덩이를 보더라도, 무기를 보더라도, 병력 군대 무기를 보더라도 러시아가 막강하게 우세를 되니까 순식간에 끝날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길게 이처럼 끌고 가고 있는 거 봐서는 우크라이나가 잘하고 있는 건 분명해. 맞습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우리한테 전해지고 있는 신문을 통해서 전해지고 있는 전쟁 뉴스를 100% 믿을 수 있느냐? 그거는 잘 모르겠다 이거죠. 자신할 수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여튼간에 전쟁은 불확실성에 쌓여 있고 그런 것들이 달러의 강세를 촉발하고 있고, 또는 그 전쟁이 아니더라도 미국이 달러 금리를 계속적으로 지금처럼 급격하게 0.25가 아니고 0.5%씩 두 번씩 빅 스텝으로 두 번씩 바박 올릴 것 같다라고 한다면 달러 인덱스가 보다시피 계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 주장과 똑같은 거죠. 제가 만약에 외국인이라면 앞으로 원화가, 달러의 원화 환율이 1200원 이상 갈 것 같아 보이지 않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1200원까지는 좀 과도하다고 생각해. 문제는 이게 내 눈에 보이게 뭐 전쟁이 끝나고, 그죠? 미국의 달러 금리 인상이 사라지고, 내지는 미국의 금리 올리면서 한국의 원화도 덩달아서 현재 1.25입니다만은 1.75까지 한국의 원화 금리도 막 올라가고, 뭐 그래서 뭔가 금리의 균형이 맞아지고 뭐 이러면서, 아, 이제는 펀더멘털로 봐가지고 이제 달러 대 원화 환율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선뜻 원화 자산에 매입 들어가기가 어렵지 않겠냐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앞으로 주식시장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우리나라 앞으로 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올해야 현재 뭐 전쟁이고 뭐 해가지고 헤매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생각에 앞으로 우리나라의 경제가, 한국의 경제가, 우리나라의 삼성이나 이런 기업들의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장기적으로 봐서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떨어질 것 같아요? 올라갈 것 같아요? 엘리어트에서 말한 대로 우리가 엘리어트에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3으로 보고 있고 4로 보고 있습니다만은 장기적으로 봐서 4가 단다면 분명히 뭡니까? 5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혹은 우리가 지금 파동을 갖다가 5라고 보고 지금을 ABC라고 보더라도 3300부터 시작해서 3300부터 시작해서 이를 ABC라고 보더라도 이 ABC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뭡니까? 다시 올라갈 거잖아요. 이게 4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큰 2번 파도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거 끝나고 나면 올라가지 않겠어요? 그죠? 장기적으로 올라간다고 봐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올라갈 거니까 무슨 종목에다가 뭐 어디 사가지고 기다리자, 버티자 라고 하는 것은 저로서는 그 바보짓이다. 것이다. 확인하고 눈에 보이는 거 확인하고 제 손 눈에 우리가 추세를 상승하게 확인하고 어떻게 얘가 구름 위로 올라가는 꼴을 보고 구름 위로 올라가는 꼴을 보고 그때 가서 들어가도 늦지 않지 않냐. 마찬가지로 달러 원화 환율도 언젠가는 이렇게 되겠죠. 떨어지겠죠. 1200원 이상 내려가겠죠. 우리나라 환율이 1200원 이상 된다는 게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만은 당장은 아직은 모르니까 외국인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하기가 꺼려지지 않겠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코스닥도 제가 여기 33일째 써놨습니다만, 그죠? 33일 써놨습니다만 33 지나서 하루 이틀 정도 더 보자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내일 모레까지 올라가 보고, 그다음 오늘까지가 35일째 되는 것이니까, 그랬으니까 하루 이틀 오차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제가 변화할 수도 있고 오늘이 변화할 수도 있는데, 그죠? 그때 간에 그 다음 날 내일의 주가가 이렇게 더 올라가게 된다면, 더 올라가서 더 상승세를 보여가지고 이 고점들을 둘 다 돌파한다면, 아, 그거는 계속해서 accelerator로 상승세가 이어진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내일이가 모레가 간에 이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비질거리면 여기서 변곡을 통해 가지고 다시 아래쪽으로 움직이는 쪽으로 봐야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당장에 33일째만을 보지 말고, 그죠? 33일째 고점을 넘었었다 그래가지고 어제하고 오늘하고 이 33일째 고점을 넘었었다 그래서 아, 이제 시장이 accelerate 되는 거고 상승세가 강화되는 거다라고 단정하기에는 하루 이틀 정도 더 보자. 그러니까 내일 가서 판단해도 모레 가서 판단해도 늦지 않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 그 다음에 그럼 33일 다음에 그럼 변화이 없느냐? 또 있죠. 뭡니까? 또 42일째에도 변화가 또 있는 거니까. 그래서 변화일만 가지고 모든 것을 다 100% 판단하기보다는 좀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보자. 그러니까 결국은 그거보다는 뭡니까? 그냥 얘가 구름 안에서 왔다 갔다 하겠지. 후행스팬은 괜찮네. 그러니까 코스닥은 코스피보다 좋아 보이네 정도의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해외 종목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뭐 이거 보면 제가 너무 이렇게 새까맣게 칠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너무 새까맣게 칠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돌아가서 옛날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면은 후행스팬도, 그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갈 것 같으면 후행스팬도 덩달아서 올라갈 거 아니겠어요? 그죠? 올라가면 이게 올라가면은 이 후행스팬이 이 막강한 뭡니까? 이 그 캔들에 닿게 되겠죠. 그죠? 실제로 한번 상승, 아니 상상 시작하네. 상승하면 이제 보다시피 이쯤 되면은 위쪽으로 당장 만나는 막강한 뭡니까? 그 캔들들의 숲에 봉착해 있는데 과연 얘가 이것을 뚫고 갈 수 있을 것인가? 제가 그림을 그려두듯이 야, 이거 쉽지 않지 않겠냐라고 했더니 보다시피 어떻습니까? 체크를 하긴 했으나 얘는 주가는 기준선을 넘겼습니다만은 역시 캔들이 후행 스핀이 캔들의 머리를 닿더니 그거를 이겨내지 못하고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결국 다시 어떻게 밀리는 <laughs> 패퇴하는 모습이죠. 그죠? 패퇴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어제 말씀드렸듯이 SOXL, 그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그 기초 자산으로 하는 ETF, XXL 같은 종목을 만약에 사신다면 어떻게 하고요? 그냥 정찰 매수 이후에는 적극적으로 매수하기에는 아직은 무렵다. 정찰 매수 정도만 가능하지 않냐. 왜? 이것 때문에. 그죠? 이것 때문에. 실제로 그렇죠. 다시 밀리고 있습니다. 올라가더라도 이 구름을 넘겨야 되니까 엄청 새롭습니다. 이걸 넘어가기에는 추세가 확연하게 상승세로 돌아서기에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엄청 새롭습니다. 이게 뭡니까? 나스닥 100 지수 마찬가지죠. 여기 걸렸죠. 그렇죠? 여기 걸렸죠. 이게 마찬가지 똑같은 이야기죠. 정찰 매수 정도. 그 다음에 이게 뭡니까? 상해 지수. 상해 지수는 뭐 기준선에 걸려가지고, 그죠? 기준선 걸려가지고 제대로 넘기지 못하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참 중국은 아직까지는 갑갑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갑갑하죠. 이거 뭡니까? 그 다음에 금. 금은요. 금은 드디어 또 넘었었죠. 아, 금이란다. WTI면 WTI. 예? 그 유가는 또다시 이 기준선을 넘었었습니다. 여기서 팔았다면, 아, 괜히 팔았냐고 다시 추가로 매수하면서 다시 매수 포지션, 롱 포지션을 늘려가야 할 상황이죠. 그죠? 내일 말씀드립니다만은 원유야 전쟁이 끝난다 그래서 바로 떨어질 것도 아니고 수급 불안도 있고 러시아와 서방과의 관계가 틀어지는 상황에서 갑자기 전쟁이 끝났다 그래서 전쟁이 끝났다는 얘기는 러시아가 이길 수도 있고 우크라이나가 이길 수도 있고 둘이 대충 타협할 수도 있고 어떻게 되든 간에 이미 뭡니까? 러시아와 서방과의 관계가 상당히 틀어져 있는 상황에서 이제 와서 헤헤 웃으면서 아, 미안하다 그러면서 다시 러시아의 원유를 서방에서 공급받고 예전의 상태로 돌아갈 가능성은 시간이 걸리겠죠. 시간이 걸리겠죠. 예를 들어서 유럽 같은 경우에도 벌써부터 그 러시아의 원유에 대한 수입 금지 조치를 취하면서 이때까지 러시아 원유에 대한 dependency, 저 뭡니까? 의존도가 높았는데 그걸 갖다 줄이려고 있잖아요. 얘를 못 믿겠다. 못 믿겠다. 줄이자. 비슷한 요인이 우리 과거에 뭡니까? 일본에서 반도체, 그죠? 노광기든가요? 그죠? 뭐 이런 것들, 정밀기계, 가스, 무슨 반도체를 깨끗하게 만드는 가스, 그런 것들 갖다가 거의 80, 90% 수입해 왔는데, 그게 이제 우리나라 약점이라고 생각했는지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그 수출 금지 조치를 내렸잖아요. 반도체 회사에 대해서. 우리는 그 때문에 와 고민하다가 뭐 어딘가 네덜란드, 벨기에에서 좀 일부 들여오고, 그 다음에 삼성이 국산 제품을 가지고 해가지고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수입, 일본의 수출 금지 조치에도 불구하고 별 문제 없었잖아요. 그죠? 결국은 한쪽에다 매여 있으면 잘못해서 그게 걔들이 갑이 되는 거니까, 현재로 봐서는 전쟁이 끝나더라도 러시아의 원유를 미국이 다시 수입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유럽이 다시 수입하고, 그래서 하루에 700만 배럴 정도 되는 러시아의 공급 물량이 시장에 다시 풀리면서 유가가 다시 안정될 가능성은 낮다. 그 외에도 유가는 유가입니다만 그 외에도 경기가 다시 전쟁이 끝나고 나면 경기가 살아나면은 역시 수요가 늘어날 테니까 결국은 이런 것들이 유가의 불안 요인이 될 거다 하는 이야기죠. 과거에 바이든과 지금의 과거에 트럼프 대통령과 트럼프와 지금의 바이든 대통령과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니까, 트럼프는 소위 셰일가스를 가지고, 그죠? 셰일가스에 엄청난 지원금을 퍼줬죠. 그죠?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셰일가스에 지원금을 퍼주고 그로 인해 가지고 고용을 늘리고 경기를 부양하고 산업에다가 뭡니까? 그 경기 활성화의 하나의 지렛대로 삼고자 했죠. 근데 바이든은 셰일가스 안에 풍력 발전, 우리가 알다시피 풍력 발전, 그죠? 뭐 이거 또 뭡니까? 태양열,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 되기 직전에 우리가 뭐 풍력 발전, 무슨 윈드, 태양열, OCI 이런 것들이 난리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와서 바이든은 셰일가스에 대한 지원금을 줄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셰일가스에 상당히 많은 리그들이, 예? 이거 유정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많이 폐쇄됐어요. 이제 와서 이걸 다시 돌리기에는 시간이 필요해. 결국은 바이든이 들어서면서 풍력 발전이 어떻고 뭡니까 태양열이 어떻고 해가지고 셰일가스를 죽이는 바람에 이거에도 과거에는 사우디, 미국이 사우디를 넘어서서 사우디 아메리카가 됐죠. 그죠? 사우디 아메리카. 이처럼 원유 생산이 많았습니다만은 지금 셰일가스 많이 줄어버렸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다시 그러니까 사우디 아메리카 되는 바람에 유가가 많이 떨어진 거고, 근데 이제 와서 다시 셰일가스를 되살리기에는 한번 없어진 유정을 갖다가 되살리기가 쉽지 않다 보니 결국은 시간이 걸리고 이런 것들이 공급 불안으로 남을 거다. 모든 것을 다 떠나서 유가는 차트상으로 봐도 상승세지 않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금선물. 어떻습니까? 금은 이거는 경기와 별로 관계없죠. 그죠? 경기와 관계없습니다. 셰일가스 관계없습니다. 금은 뭡니까? 오로지 전쟁이냐 아니냐. 그죠? 전쟁이냐 아니냐. 이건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이 뭔가 터지고 불안하면은 사람들이 금 사고, 전쟁이 아니고 불안하지 않으면은 금 안 사고. 그죠? 금이 가지고 해봤자 이자도 안 나오는 거니까. 금은 그야말로 안전자산으로서의 가치밖에 없죠. 그러니까 순전히 전황과 관련이 있습니다. 전황과 전쟁 관련. 그러니까 지금으로 봐서는 약간 전황이 소강 상태가 되면서 금 가격도 다소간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뭐죠? 비트코인. 비트코인은요. 자, 우리 어제 말씀드렸듯이 얘가 매도했으면 다시 이제 RSI가 넘어가니까 여기서 CCI가 넘어가니까 매수. 그죠? 매수. 안 써지나? 매수. Buy. 여기서 매수인데, 여기서 매수인데, 그죠? 여기서 매수한 상황에서 그냥 있는 거죠. 그죠? 매수. 오케이. 자, 엔 보여드릴까? 이거 유로군요. 자, 이 N입니다. N. 121.6입니다. 엄청나게 약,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약세입니다. 엔화가. 지금 여기 121인데 과거로 돌아가 보면은요. 121인데, 예를 들어 2015년에 125까지 갔다가, 예를 들어서 2015년에 125까지 하락세를 보이니까, 121 기록했던 이쯤 되거든요. 그죠? 이쯤 되죠. 이게 이때가 언제냐니까 2016년 초예요. 2016년 초. 그러니까 6년 만에, 여기 무려 6년 만에 엔화가 121까지 올라온 거죠. 그렇죠. 엔화가 엄청나게 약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엔화가 121이니까 일본에 투자할까요? 어떻습니까? 현재 121 엔화가 너무 과도하게 약세지 않냐. 엔화가 앞으로 떨어질 것 같으니까 엔화 사자. 엔화 사자. 엔화 약세될 게 엔화 사자. 엔화 자산에 투자하자.
예? 예를 들어서 뭐 미츠비시 UFJ 은행이라든지 또 토요타 자동차라든지 일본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 1위, 2위가 일본의 UFJ 그 뭡니까? 그 후지은행이고, 그죠? 미츠비시 후지은행이고, 그 다음에 토요타 자동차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일본 시장에서 1위, 2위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거든요. 뭐 그런 거, 아니면 소니라든지 뭐 그런 거 살까? 글쎄요, 되죠. 글쎄요. 그죠? 그래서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자,